자, 쾅쾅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광수입니다. 자, 우리 쾅쾅 여러분들 광수 잘 따라오고 있습니까? 광수만 잘 따라와도 매일같이 수익이 폭발하고 있잖아요. 자, 오늘도 비에이치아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여러분들? 주가를 강력하게 끌어올리면서 신고가를 또 경신을 했습니다. 자, 주말부터 광수가 영상 찍어드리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에이아이 시대의 필수적 존재다. 향후 몇 년 동안 급등할 수 있으니까 이 세 종목만큼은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딱 찍어드렸잖아요. 이때가 언제였습니까, 여러분들? 일요일이었다고. 그리고 일요일날 광수가 짚어드린 탑쓰리 뭐였습니까? 비에이치아이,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우리기술이잖아요. 자, 주말에도 찍어드리고 어제도 뭐라 그랬어, 여러분들? 체코 원전 최종 계약 이천삼십 년까지 원전 열 개를 수출할 것이다. 지금부터 미친 듯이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베스트 쓰리, 이십오 년 내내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도 광수가 어떤 포인트 잡아드렸습니까? 결국 에이아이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많은 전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 전력을 부족하지 않기 위해서 핵심 대안으로 떠오른 게 뭐다, 여러분들? 바로 원전과 에스엠알이다. 그렇기 때문에 원전과 에스엠알의 수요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증가할 수밖에 없고, 이런 시장을 우리는 미리 대비해서 확실하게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지금부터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비에이치아이 당장 어제부터 딱 이틀만 끌고 왔어도 벌써 몇 퍼센트의 수익입니까, 여러분들? 이 거래일 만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죠, 여러분들? 아직 본격적인 상승은 시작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거든요. 자, 비에이치아이 같은 경우에는 최근 시총을 뛰어넘는 수주를 기록을 했죠. 보시면 일조 수주 비에이치아이, 에이치알에스지 글로벌 공급을 부각받고 있다라는 이슈가 딱 나와줬는데요. 자, 결국에 여기서 가장 핵심 포인트는 뭐예요, 여러분들? 비에이치아이가 성장성이 굉장히 큰 산업 두 가지의 핵심 관련주로 부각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이 엘엔지 부분에서 수혜를 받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이 원전과 에스엠알 부분에서 수혜를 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두 가지 섹터 공통점이 뭡니까, 여러분들? 결국 에이아이 고도화에 따른 전력 에너지 관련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쉽게 풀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장성이 확실한 산업 두 가지의 핵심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것도 모자라서 계속해서 안정적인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비에이치아이가 북미 영향력을 조금 더 키우게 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기업 가치 평가를 받을 수 있고요. 그 가치가 시장에 반영이 된다 그러면 비에이치아이의 주가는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한 시세가 나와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지금부터 모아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런 종목들을 모아가기 위해서 결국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이 종목을 어느 타점에서 매수를 하는지 이 포인트가 제일 중요하겠죠. 자, 광수가 비에이치아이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다 라고 영상도 찍어드리면서 우리 공부방에서 타점도 정확하게 잡아드렸죠. 자, 언제 잡아드렸습니까? 정확히 사월 십일 만 칠천칠십 원 구간에서 타점을 딱 잡아드렸다고. 자, 사월 십일이면 언제입니까? 정확하게 눌림목 이후에 반등이 나와주면서 일봉상 단기 추세선에 안착하는 맥점이었습니다. 자, 이날부터 비에이치아이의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되면서 시세를 한 번도 반납하지 않았잖아요. 자, 이날부터 지금까지 비에이치아이 끌고 오면 우리는 벌써 몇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있는 겁니까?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놓치지 않을 수 있던 거고, 광수가 사월 이십팔일 어제도 비에이치아이의 타점이 딱 포착돼서 다시 한번 잡아드렸잖아요. 자, 영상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제만 비에이치아이의 타점을 잡았어도 벌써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렇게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종목들의 타점을 정확하게 잡는 거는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근데 타점이 예고하고 나옵니까, 여러분들? 아니잖아요. 실시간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딱 포착이 되는 거잖아요. 자, 근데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까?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수가 상승하는 종목들의 타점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만든 공간이 바로 저희 공부방이고요. 아직까지 광수랑 함께하는 무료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하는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공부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만큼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결국 우리가 시장이 아무리 흔들리고 변동성이 나와주더라도 안정적인 구간에서 타점을 명확하게 잡으면 흔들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오늘 주가를 이십칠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고 있는 슈프리마 에이치큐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사월 구일날 주가를 십구 퍼센트까지 끌어올렸다가 종가 기준에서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해버렸습니다. 자, 근데 만약에 내가 슈프리마 에이치큐의 타점을 이런 곳에서 잡았다면 사자마자 주가가 이십 퍼센트 넘게 빠지는 건데 이 변동성을 견딜 수 있습니까? 못 견딥니까? 견딜 수 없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슈프리마 에이치큐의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이런 구간에서 잡든지 아니면 조정이 나와주고 다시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이런 구간에서 잡아줘야 되는 겁니다. 자, 우리 공부방 보실까요? 슈프리마 에이치큐 언제 잡아드렸습니까? 사월 팔일 날 잡아드렸고요. 사월 십사일 날 또 먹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렸죠. 자, 이렇게 비에이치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슈프리마 에이치큐도 마찬가지로 타점을 정확하게 잡았을 뿐인데 단기간에 무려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앞으로 대선이 끝나고 시장은 다시 주도주 장세로 바뀔 겁니다. 그 말은 뭐예요? 시장을 이끄는 주도 섹터가 나올 거고 그 섹터를 이끄는 대장 종목이 나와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시장을 이끌 주도 섹터의 대장주 타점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거겠죠. 자, 앞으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모든 종목들의 타점 광수가 우리 공부방에서 잡아드릴 거니까요. 아직까지 우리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하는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딱 십 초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만 보내주셔가지고요. 제가 있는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원전 관련해서 지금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되는 핵심 포인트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수원 원전 블루오션 아프리카의 K원전 수출 포석을 다진다라는 이슈가 나왔거든요. 자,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황주호 사장이 아프리카 원자력 컨퍼런스에 참여를 해서 기조연설을 진행을 했고요. 나이지리아 에너지위원회와 업무협약 엠오유를 체결을 했습니다. 즉, 아프리카에 진출하기 위해서 미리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현재 아프리카에서는요, 나이지리아를 비롯해서 이집트, 가나, 남아프리카 공화국, 우간다, 잠비아 등이 안정적인 전력 공급과 에너지 자립을 위해서 뭐를 도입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바로 신규 원전을 도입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수원은 지금부터 아프리카와 좋은 관계를 맺으면서 한국형 원전의 수출 확대를 위한 준비를 함께하고 원전 도입 로드맵 초기부터 적극적으로 참여할 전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만약에 한국이 아프리카 여러 국가에 이 원전을 수출하게 됐을 때 그 파급 효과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여러분들? 최소 몇십조 단위의 계약이 터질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모멘텀을 미리미리 알고 상승을 준비해 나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체코 원전 수주가 다음 달 칠 일 최종적으로 확정될 것이다 라는 이슈가 나와주고 있죠. 자, 그로 인해서 많은 유럽 국가들한테 추가적인 원전 수주를 할 수 있다라는 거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원전하면 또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종목 뭡니까? 두산 에너빌리티죠. 자, 국내 원전 일 등주 사실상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승폭 자체는 시총이 가벼운 종목에 비해 크지 않을 수 있지만 이 모멘텀과 성장성으로 인해서 주가를 계속해서 끌어올리는 우상향 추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결국 시장의 주도 섹터가 나와주게 됐을 때 이 주도 섹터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이 대장주가 가장 큰 상승폭을 보이는 겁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원전 섹터가 주도 섹터가 된다 그러면 이 대장주는 누가 될 수 있는 거다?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두산 에너빌리티를 따라서 비에이치아이, 뭐 한전산업, 우리기술과 같은 종목들이 추가적인 시세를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조금 더 디테일한 브리핑을 위해서 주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을 보시면 딱 느낌이 오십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저점을 끌어올리면서 이 매물대 구간을 딱 뚫어주니까 시세 딱 나와주잖아요. 자, 그리고 정확하게 반등이 나오는 타점이 어딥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매물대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주면서 신고가를 경신하려고 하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원전, 에스엠알 관련된 종목들은요, 당일 당일 주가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섹터라는 거, 이 포인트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두산에너빌리티, 비에이치아이와 같은 종목들을 안정적으로 끌고 가면서 중간중간에 시장에서 타점이 포착되는 종목들의 상승까지도 광수랑 함께하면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지금 시장에서 비만 치료제 굉장히 이슈를 받고 있잖아요. 그로 인해서 인벤티지랩 같은 종목들 어떻게 되고 있죠, 여러분들? 연일 신고가를 경신해주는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광수가 우리 공부방에서 타점을 언제 잡아드렸어요? 정확하게 사월 십일일 날 잡아드렸습니다. 자, 사월 십일일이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정확하게 일봉상 쌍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백일선을 돌파해주는 맥점이었다고요. 자, 만약에 인벤티지랩도 타점을 이런 곳에서 잡았다면 내가 사자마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변동성을 견딜 수 있다 없다 못 견디고 세력한테 물량을 다 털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하지만 상승이 시작되는 맥점에서 안정적으로 끌고 왔기 때문에 우리는 벌써 인벤티지랩 한 종목만으로도 두 배가 넘어가는 수익을 놓치지 않을 수 있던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체감이 되십니까? 결국 시장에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종목들의 뭐를 공략할 줄 알아야 된다. 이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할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타점을 광수가 우리 쾅쾅 여러분들이랑 함께하는 공부방에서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시장에서 강력하게 시세를 분출해줄 수 있는 종목들의 타점을 놓치지 않겠다 하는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원전 관련해서 꼭 알고 있어야 되는 핵심 기업 뭐라 그랬죠? 우리기술입니다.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렸지만 결국 이 일봉상 이백일선을 돌파를 해줘야 되고 이 이백일선을 뚫어줌과 동시에 본격적인 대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꼭 기억하시면 돼요. 자, 방금 봤던 인벤티지랩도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이백일선을 돌파하지 못했을 때는 계속해서 주가가 빠졌지만 이 이백일선을 정확하게 돌파하고 나서는 단기간에 주가를 두 배 이상 끌어올리는 대시세가 나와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술도 인벤티지랩과 마찬가지로 이백일선을 뚫어줌과 동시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다라는 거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앞으로도 원전과 관련된 모든 핵심 이슈들뿐만 아니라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의 타점까지 광수가 우리 공부방에서 계속해서 잡아드릴 거니까요. 아직까지 우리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하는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사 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공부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인 만큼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아직까지 내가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고 누르지 못했다 하는 쾅쾅 여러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쾅쾅.